2025년 6월 3일로 예정된 조기 대선은 단순한 정권 교체를 넘어 대한민국의 정치와 사회 전반에 걸친 가치의 충돌을 상징하는 중요한 분기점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상식과 비상식, 도덕과 비도덕의 대결로 요약될 수 있으며, 이는 단순한 정치적 선택이 아닌 국민의 삶과 국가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2025년 4월 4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을 인용하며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된 헌정 질서 위반을 지적했습니다. 이로 인해 조기 대선이 결정되었으며 이후 정치권은 극심한 혼란에 빠졌습니다. 한덕수 전 대통령 권한대행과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의 잇따른 사퇴는 국가 리더십의 공백을 초래했고, 이는 국내외 언론에서도 리더십 회전목마라는 표현으로 지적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상식적인 정치 운영의 붕괴를 의미하며 국민의 신뢰를 저하시키고 있습니다. 정치 지도자들의 책임 있는 행동과 도덕적 기준이 절실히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나섰지만 그는 이미 전과 5범이며 현재도 공직선거법 위반, 위증교사, 대장동 비리 등 다수의 중범죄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물이 대선 후보로 나선다는 사실은 대한민국의 도덕성과 상식이 얼마나 무너졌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사법부의 판결에 반발하며 대법원장 탄핵, 검사 탄핵, 재판부 압박 등의 방식으로 법치주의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갈등을 넘어 대한민국 사법체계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매우 위험한 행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준석 후보는 우리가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이재명 같은 사람이 되라고 할 수 있겠느냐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반면 보수 진영의 김문수 후보는 경선을 통해 정당하게 후보로 선출되었지만 여전히 탄핵의 강을 건너지 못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논리를 옹호하고 있습니다. 과거 계엄령을 지지하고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뒤흔들려 했던 정치 세력과 손잡고 있다는 점에서 국민들의 우려는 깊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김문수 후보는 자신의 계엄 관련 발언에 대해 유감을 표명하고 국민 앞에 사과하며 과거를 딛고 통합의 정치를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결국 유권자들은 또다시 지난 대선처럼 차악을 선택해야 하는 곤경에 빠졌습니다. 한쪽은 도덕과 상식을 무너뜨린 범죄 혐의자이고 다른 한쪽은 헌정을 뒤흔든 계엄 옹호자입니다. 국민들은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그래도 전과 5범에다 법치주의를 노골적으로 무시하고 사법부를 압박하는 인물보다는 계엄을 옹호했지만 국민 앞에 사과하고 반성의 태도를 보인 인물이 그나마 낫지 않은가? 국제사회 역시 한국의 정치적 혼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의 대선 레이스가 거꾸로 뒤집혔다고 평가하며 정치적 불안정성이 경제와 외교에 미치는 영향을 우려했습니다. 이는 한국의 국제적 신뢰와 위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정치의 상식과 도덕성이 회복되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번 대선은 단순한 정당 간의 경쟁이 아니라 상식과 도덕이 정치의 중심에 서야 한다는 국민의 요구를 반영하는 기회입니다. 유권자들은 후보들의 정책과 공약뿐만 아니라 그들의 도덕성과 상식적인 판단 능력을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2025년 조기 대선은 대한민국 정치의 상식과 도덕을 회복하는 전환점이 되어야 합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도덕적 기준을 준수하고 상식에 기반한 정책을 제시해야 합니다. 유권자들 역시 이러한 기준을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차악을 선택해야 한다면 범죄 혐의로 재판을 받으며 법치를 무시하고 사법부를 흔드는 이재명 후보보다는 비록 계엄을 옹호했으나 국민 앞에 고개 숙여 사과한 김문수 후보를 선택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도덕을 회복하는 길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더욱 성숙한 민주주의 국가로 나아가는 길이며 국민 모두의 책임과 참여가 요구됩니다.